이렇게 하고 있다가 더 끄면서 이제 이렇게 켜는 거예요.
아, 아 저렇게 불은 들어오는 걸로.
네.
본인이 찍으시는 거예요?
네.
브라보. 야, 신기하다.
지금 신년다짐회 시작하기 이십 분 전인데
인사하시고 음악 나가는 거 있잖아요.
음악 한번 해볼까요?
국민의여 경례. 이천이십 년 새해 전 직원들과 함께하는 대검찰청 신년다짐회 경자년 삼행시로 문을 열어볼까 합니다. 여러분께서 먼저 운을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검찰의 지혜를 모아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소임을 다하며 연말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지치지 않고 걸어나가시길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국민을 위한 변화의 노력을 절대 멈출 수 없습니다. 중단 없는 개혁과 변화를 계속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며 국민의 검찰로서 최선을 다합시다. 검찰총장으로서 저는 헌법 정신과 국민의 뜻에 따라 묵묵히 소임을 다하는 여러분을 응원하고 여러분의 정당한 소신을 끝까지 지켜드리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